굴에 레몬을 뿌려 먹는 진짜 이유 아시나요? 단순히 맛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절반만 맞습니다. 알고 보면 건강과 직결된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. 알아볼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한 행복이 차오릅니다. 건강을 채우다. 첫 번째, 레몬은 굴의 세균을 억제합니다. 굴은 바다에서 나는 식품이라 노로바이러스나 세균에 오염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런데 레몬의 강한 산성 성분이 세균을 억제하고 살균 작용을 해서 안전하게 먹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그래서 생굴을 먹을 땐 반드시 레몬즙을 뿌려야 합니다. 두 번째, 철분과 아연 흡수를 두 배로 높여줍니다. 굴에는 아연, 철분, 타우린이 풍부하지만 비타민C가 있어야 체내 흡수율이 훨씬 올라갑니다. 레몬의 비타민C가 바로 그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굴과 레몬을 함께 먹으면 면역력 강화는 물론 피로 회복과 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, 비린내를 없애고 소화를 돕습니다. 굴의 비린내가 싫어서 못 드시는 분들도 계신데요. 레몬을 뿌리면 향이 상큼해지면서 먹기 좋아집니다. 또 레몬은 소화 효소 분비를 촉진해서 굴 먹고 배탈 나는 걸 예방해줍니다.